안녕하세요. 저는 삼정 KPMG 디지털 본부의 이동근 파트너라고 합니다. 저는 기업에 있어서 디지털 전략을 수립하고 디지털 프로세스 구축 및 변화 관리, 그리고 디지털 기술을 활용한 여러 가지 업무들을 수행을 해왔고, 궁극적으로 디지털을 통해서 비즈니스 혁신을 통한 기업의 성과 창출에 주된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코로나와 디지털 혁신이 무슨 관계가 있는지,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비즈니스 트렌드는 어떻게 될 것인지, 마지막으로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디지털 혁신 방안 순서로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최근에 트위터, 페이스북 등에서 유행하는 퀴즈부터 시작하고자 합니다. 기업의 digital transformation을 누가 주도하느냐에 대해서 그동안 씨이오냐 씨티오냐 라고 하는 논쟁이 되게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추진해도 제대로 실행되지 않았던 digital transformation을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끌고 있다라고 하는 농담 섞인 내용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서는 digital transformation을 하지 않으면 생존이 위태로울 수도 있고, 그리고 기업의 경쟁력을 갖추기 위해서는 digital transformation이 필수적이다라는 내용을 오늘 전달하고자 합니다. 우선 디지털 혁신의 대표 아이콘으로 인식되고 있는 제너럴 일렉트릭 회사 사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엔진과 기계장비 제조사인 지이는 백 년 이상 된 기업으로서 드물게 디지털 혁신에 있어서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뤄낸 회사로 평가받아 왔습니다. 산업 현장의 기계 장비에다가 사물 인터넷, 아이오티를 접목해서 산업 인터넷이라고 하는 개념을 제시했고, 내 외부의 개발자들을 이제 한데 모아놓는 소프트웨어 플랫폼인 프레딕스라고 하는 부분들을 출시하고, 가상의 공간과 물리적인 공간을 통합하는 digital twin이라는 개념을 실제로 구현한 바 있습니다. 과연 지이는 디지털 혁신에 성공한 사례라고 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왼쪽과 같은 스탠다드 앤 푸어스 오백 최근 오 년 주가와 비교해서 하단에 있는 지이의 주가를 비교를 하게 되면 전체적인 시장 대비 지이의 주가는 추락했고, 또한 이천십팔 년 시월에 예전보다 빨리 씨이오가 교체되는 등과 같은 대표적으로 성과에서 실패했던 사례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특히 단기 성과에 집착하고 전체가 아닌 일부 디지털 성과에 취하는 바람에 전반적으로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혁신이 단순하게 기존 제품에다가 신기술을 적용하는 단순한 디지털 구현에 그치고 말았다고 하는 것이 시장에서의 평가입니다. 지이 사례는 진정한 디지털 혁신에 있어서는 단순하게 새로운 기술을 적용하는 것뿐 아니라 근본적으로 비즈니스를 혁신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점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디지털 혁신은 성공하기 쉽지가 않습니다. 왼쪽의 다섯 가지 사례와 같이 궁극적으로는 결국에 성공하지 못했던 디지털 혁신 사례는 매우 많이 존재하고, 결국에는 기업들이 제대로 된 디지털 혁신을 추진하기보다는 어떻게 보면 적당히 보여주기 방식의 디지털 혁신을 추진하기도 합니다. 실제로 비즈니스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제 근원적인 디지털 혁신이 아니더라면 뭐 천천히 추진해도 크게 문제가 없어왔다라고 하는 인식이 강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근본의 코로나는 이 모든 것을 바꿔내고 있습니다. 뉴욕 타임스의 칼럼니스트 토마스 프리드먼이 최근에 article에서 새로운 역사적 경계인 Before 코로나, After 코로나가 코로나 이전의 세계와 이후의 세계를 나뉠 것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이후에 어떤 변화가 닥칠지는 완벽하게 예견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는 우리가 알았던 세상과는 무척 다른 모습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비즈니스 경영 환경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당연하게 여겨, 여기고 익숙해왔던 모든 것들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코로나 시대에서는 기업들이 직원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보장할 수밖에 없고 고객 변화에 신속히 대응하면서도 생산성을 유지하면서 궁극적으로 기업이 생존을 하기 위해서는 비대면 형태의 디지털 혁신이 가속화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서 비즈니스 트렌드가 어떻게 바뀔 것인지를 여섯 가지 정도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장 대표적인 트렌드로 untact, 비대면화를 언급할 수 있습니다. 사람을 직접 만나서 영업을 하고 공장에서 제품을 생산하고 창고에서 재고 관리 등의 업무 등에 있어서 사람 간의 접촉을 최소화하고 무인화하는 관점들이 벌어질 것이고요. 리테일, 유통산업에서 무인상점, 교육산업에서 원격교육, 의료산업에서 원격 의료와 같이 기존 산업에 있어서의 비대면화가 가속화될 것입니다. 두 번째는 온라인의 역할 변화입니다. 최근에 있어서 단순한 구매를 넘어서서 소비자의 경험 가치를 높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게 인식되어 왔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소비자들이 오프라인을 피하고 온라인으로 쏠리면서 기존의 오프라인 경험의 공간에서 발생했던 부분들이 비어졌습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채우느냐가 되게 중요한 이슈로 대두되었고, 에이알, 브이알 같은 증강현실이나 가상현실이 이 오프라인 공간 경험을 대체하거나 혹은 오프라인에 있어서 엔터테인먼트 요소를 온라인으로 연계하는 숍 스트리밍 같은 live commerce, 예를 들자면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오프라인 상품을 판매하는 것 같은 것들이 대표적인 예가 되겠습니다. 즉 기존의 오프라인을 보다 차별화된 경험을 제공하는 것으로 바꾸거나 아니면 앞으로 더 축소될 오프라인의 역할을 온라인이 참여형 혹은 소셜형 형태로 대체 혹은 연계되는 현상이 많아질 것입니다. 세 번째는 직원들의 안전과 업무 생산성을 유지하기 위해 비대면, 원격 근무, 재택근무가 확산되고 이를 뒷받침할 수 있는 솔루션 인프라가 많이 도입이 됨에 따라서 이러한 디지털 기술을 어떻게 활용해서 근본적으로 일하는 방식을 혁신적으로 개선할 것인가 라고 하는 디지털 워크가 급부상할 것입니다. 이제 앞으로의 코로나 환경에서는 직원들의 안전뿐 아니라 직원들의 업무 경험을 어떻게 혁신하고 생산성을 높여 나갈 것이냐가 기업의 경쟁력이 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공장, 생산 현장에 대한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부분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를 계기로 공장을 폐쇄해야 되는 경쟁사 대비 자동화를 통해서 수직적 통합으로 생산성을 유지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중요할 것뿐 아니라 시장 고객의 변화를 어떻게 sensing해서 원료를 구매해서 생산해서 물류해서 소비자까지 판매하는 이러한 전체적인 수평적 통합까지 비즈니스 최적화를 하는 부분들이 앞으로 기업 경쟁력의 핵심이 될 것입니다. 단순하게 제조기업 운영 효율성을 높이는 것뿐 아니라 매출 증대와 이를 통해서 일자리 창출까지 사회적 역할 측면에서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어내는 enabler로서 스마트 팩토리에 대한 컨셉이 확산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앞서 물리적인 workforce를 말씀드렸다고 하면 다섯 번째는 사무실에서의 workforce, 사무실에서 어떻게 생산성을 높이느냐의 관점에서 디지털 직원이 확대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미 많은 기업들이 단순 반복적인 업무를 자동화하기 위해서 알피에이를 구축을 해왔는데 앞으로는 이 알피에이에 에이아이, 인공지능 기술이 결합된 알피에이 이 점 영, 디지털 직원이 이제 지속적으로 스스로 학습하고 수준이 높아지고 사람은 고부가가치 업무에 집중하면서도 이러한 디지털 직원들과 효과적으로 협업하는 환경이 가속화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는 클라우드 네이티브에 대한 부분입니다. 단순하게 제공하는 서비스를 설계하고 구축하고 배포하고 운영하는 데 있어서 클라우드를 적용해서 비용을 절감하는 것뿐 아니라 microservice architecture와 같이 비즈니스 변화에 얼마나 신속하고 유연하게 대응할 것이냐, 그리고 이를 뛰어넘어서 아이티 인프라뿐 아니라 조직이 일하는 구조까지 모두 디지털화하는 것을 클라우드 네이티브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기존의 방식을 새로운 환경에 옮긴다고 해도 이전의 문제와 한계는 개선되지 않는다라고 하는 넷플릭스의 시사점을 참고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포스트 코로나 환경 속에서 기업들은 어떻게 디지털 혁신을 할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귀사는 경영진 주도로 top-down으로 디지털 혁신 목표를 설정하고 실행하고 있으십니까? 존 디어라고 하는 글로벌 농기계 제조업체가 있는데요. 이 회사는 앞으로의 시대가 농부들이 농기계를 매년 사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경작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데이터는 매년 필요할 것이다 라는 관점에서 농기계를 파는 회사가 아니라 디지털 솔루션 회사로 전환을 성공적으로 한 바가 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앞으로 온라인 비대면 환경에서 위기를 기회로 전환하기 위해서 어떤 의사결정을 할 것인지를 신속하게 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 귀사는 고객을 중심에 두고 데이터로 비즈니스를 혁신하고 있으신지요? 좌측에 영국의 디짐이라고 하는 마이데이터 사업자는 개인의 동의에 기반해서 다양한 업종의 다양한 유형의 데이터들을 활용해서 실제 소비자들이 필요로 하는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거꾸로 소비자의 니즈를 충족하기 위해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하고 거기에 필요한 데이터가 어떤 것인지를 발굴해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모든 것의 중심을 고객에다가 두고 비즈니스를 하는 것이 중요한데, 고객 중심의 데이터로 비즈니스를 혁신하는 것이 포스트 코로나 환경에서의 경쟁력이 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셋째로, 귀사는 비즈니스 플랫폼을 중심에 두고 이를 기반으로 고객 경험을 차별화하고 있으신지요? 플랫폼을 가운데다 두고 실제 제공하는 제품과 서비스에 대해서 고객 경험을 혁신을 해나가고, 이를 통해서 보다 양질의 데이터를 확보하고, 이를 통해서 고객에 대한 이해를 토대로 실제 고객 니즈를 예측해서 차별화된 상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체 이런 선순환 구조를 플라이휠 구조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서 기존의 고객을 lock-in시키고 새로운 고객을 유입할 수 있는 체계를 갖추는 부분이 중요합니다. 네 번째로, 귀사는 디지털 기업 문화를 갖추셨는지요? 최근에 기업 경영의 성공 키워드로 씨엑스, Customer Experience, 고객 경험 혁신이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많은 연구 결과에 의하면 이엑스, Employee Experience라고 하는 직원 경험을 혁신하는 회사가 거꾸로 씨엑스, 고객 경험을 혁신해서 기업의 성과를 창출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디지털 기술 요소들을 활용해서 일하는 방식을 혁신을 해나가고 실제 직원들이 일하는 경험 혁신을 통해서 기업의 창의적인 업무 환경과 성장 동력을 유지할 수 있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디지털 기업 문화를 갖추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경영 환경의 변화 여섯 가지 트렌드와 기업의 대응 방안 네 가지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포스트 코로나 시대는 어떤 기업에게 위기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기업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겠습니다. 아무쪼록 디지털 혁신을 통해서 기업의 위기가 아닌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희망하며 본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추가적인 자료가 필요하시거나 문의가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삼정 케이피엠지에 연락을 주시면 성실히 대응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